둘, 셋. 안녕하세요.
공교롭게도 저 혼자 흰 옷을 입고 왔는데 <laughs> 오늘 약간 주인공이 된 기분으로.
돕야 한 번씩 기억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다음 곡 바로 이어서 갈게요.
자, 저희 멤버들이 많이 지금 더위 때문에 힘들어하니까 마지막 곡을 가위바위보에서 진 사람이 마지막 곡을 하고, 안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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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내면 진다 가위바위보! 오케이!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저 DOB에서 안무 맡고 있는 <clears throat> 22살 이태영이라고 합니다. 아, 오늘 저희 가족이 왔어요, 공연장에. 네, 근데 부모님이 제 공연을 이제 영상으로 많이 보셔도 실제로 보는 게 처음이라고 하셔서 좀 잘 보이는 자리에 있게 해드리고 싶었는데 절대로 절대로 안 온다 그러셔서 지금 꽁꽁 숨어 계시거든요. 근데 저희 부모님이 지켜보고 있으니까 저희 멤버들 마지막 곡 신곡이에요, 심지어. 그래서 멋있게 보여줄 수 있도록 노력했으면 좋겠습니다. 공연 한 곡 한 곡 남았으니까 끝까지 즐겁게 봐주세요. 감사합니다.
SNS에 해시태그 DOB 하셔가지고 업로드 부탁드리겠습니다. 아시겠죠? 아, 네, 지금부터 멤버들이 팁박스를 들고 이렇게 돌 건데 팁박스. 아, 제가 지난번에 한번 잠깐 뵀었는데 너무 잘생기셨어, 진짜. 아, 진짜 우리 아빠보다 잘생기셨어, 진짜로. 그래서 인사는 태영이가 하고 시작할 수 있도록 할게요.
하나, 둘, 셋! 지금 멤버 안녕하세요 안 한 멤버들 나와봐요. 잠깐만, 짜증나니까. 뭐 하시는 거예요 지금? 리더래요, 리더. <laughs>
생소하실 수도 있는데 팝핀이라는 힙합 장르가 있습니다. 팝핀 댄스를 잠깐 짧게 보여드려도 괜찮을까요? 하지 마요? 괜찮아요? 아, 알겠습니다. 호응이랑 박수 크게 해주시고요.
얼마 전부터 회사를 만들어서 운영을 하고 있는데 여러분들이 눌러주시는 좋아요나 팔로우 하나는 저희한테 정말 정말 큰 힘이 됩니다. 주먹 내미세요. 빨리. 숨차니까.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아, 제가 공연 때, 그러니까 공연 때가 아니라 그냥 춤출 때 잘 안 틀리는 편이거든요. 근데 오늘만 벌써 몇 개를 틀렸는지 모르겠어요. 아, 긴장했나? 왜 이러지?
여러분들 태영이가 저희 팀에서 지금 형들을 상대로 다 가르치고 이렇게 하고 있어요. 춤 진짜 잘 추니까 기대해 주셔도 좋고요. 시작할 때 저희가 직접 작사, 작곡, 믹싱, 마스터링을 해서 저희 음원을 이렇게 등록을 하고 앨범도 제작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따라 특히 더 짧은 것 같은 기분이 들지만 기분 탓입니다. 단호하다고요? 네, 기분 탓이고요. 아, 그게 사실
할리스 커피 후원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노래 준비됐나요? 네, 그럼 다음 곡 우리 팀의 재환군이 솔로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시는 분은 끼어드셔도 돼요. 네.
네, 저는 팀에서 안무 맡고 있고요. 막내고 올해로 22살 됐어요. 이름은 이태영이라고 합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네, 제가 최근에 가이드를 한 걸 보내줬거든요. 봉근군, 태영군 나와보세요. 네, 제가 최근에 보내드렸잖아요. 어땠어요? 네, 너무 좋아요. 네, 봉근군 어땠어요? 네, 너무 좋아요. 네, 들어가세요. <laughs> 감사합니다. 네, 해주시고 또 태영이 같은 경우는 춤이 장기다 보니까 아마 자기 곡의 안무를 자기가 만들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들 나오면 많이 사랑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아, 형이 재밌어졌어요, 안 본 사이에. 네. 아, 춤이 먼저 보여줘야겠다.
저희 팀 이름 dob였고요. 마지막으로 ATEEZ 해적왕 보여드렸습니다. 박수 한 번만 크게 주세요. 박수! 오늘.